안 아깝죠, 여러분?
네.
자, 하나만 더 하자, 얘들아, 이거. 하나만. 맞았는데 이 내용이 어려워요, 해석이. 자, 보세요. 이거 맞았다고? 어려운데, 이거? 이거 어려운데? 오케이. 알았어. <laughs> 한 번만 더 얘기했으면 맞았겠다. 자, 보세요, 이거. 자, 30강 1번. 승동아, 앞에 봐야지. 지혁이랑 놀지 말라 그랬지, 쌤이. 땡! 지혁이랑 놀지 마. 자, 보자. 보입니다. 바로. 자, 잘 봐, 어려워. 박테리아가 실제로 의사소통하는 듯이 보여요. 서로 간의 얘기를 주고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박테리아는 심지어 그렇게 얘기를 주고받을 수 있는데 바로 자기 말고 다른 박테리아 종류하고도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박테리아는 얘기를 할 수 있더라. 그 얘기를 왜 하냐? 자, 보세요. 자, 그 다음 문장 해석이 어려워요. 박테리아는, 참고로 박테리아는요, bacterium이라는 게 단수가 되고, 이게 복수가 되는데, 요렇게 보세요. 요 um으로 끝나는 게 단수인데, 요건 항상 R로, A로 바꾸면서 복수 형태로 바꾸거든. 이게 뭐가 있다고? Datum. 이것도 뭐가 돼요? 데이터. 그죠? 요렇게 복수 형태가 되는 명사의 특징이 뭐냐면, 복수로도 쓰고 단수로도 씁니다. 단복수 둘 다 가능해요. 박테리아도 마찬가지야. 박테리아들도 되고 박테리아도 돼요. 단복수 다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박테리아는 감지할 수 있는데 바로 다른 박테리아의 presence 뭐라고 이거? 존재. 맞아요. 왜? 뒤에 내용 봐봐. 존재가 맞아요. 다른 박테리아의 존재를 감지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뒤에 요게 죄다 생략됐어요. 또 박테리아는 심지어 감지할 수 있는데 뭐인지를 바로 그 다른 박테리아의 숫자가 충분히 숫자가 많은지 아닌지 적은지도 감지할 수 있다는 얘기는 존재는 당연히 감지할 수 있다는 얘기다. 1번 맞죠? 그죠? 얼마나 많고 적은지도 감지할 수 있다니까. 존재는 당연히 감지할 수 있죠. 1번 맞고요. 자, 그 다음 문장 끝났기 때문에 분사구문으로 가지고 이 뭐다? 요 분사구문이 되든지 which가 생략돼 똑같아요. 하고 얘가 받는 건 뭐 which is가 된다고 봤을 때 얘가 받는 거 앞에 있는 그 많은 숫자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서 요거 있죠? 자, quorum이라고 한 거. 이게 정족수란 뜻이에요. 정족수가 뭐죠, 여러분? 정족수가 뭐지? 어떤 일을 치르기 위해서 만족시켜야 되는 정해진 숫자. 이게 정족수예요. 정족수. 느낌 오지, 그지? 정족수. 그죠? 나만 오나? 자, 그리고 앞에 있는 이런 그 충분히 많은 숫자라는 것은 막 일컬어지는데 바로 정족수라고 일컬어집니다. 이 정족수라는 건 만들어내는 건데, 자, malign이라고 해로운이라는 뜻이고요. 해로운 영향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정족수. 그러니까 이런 얘기야. 박테리아가 어느 정도 숫자가 많아지면 해로운 영향이 나온다 이런 얘기야. 아, 정족수가 채워져서. 이 해로운 영향은 박테리아가 자, be skilled, skilled는 여러분 good이랑 똑같다 보시면 되고 능숙한이야, 능숙한. 아주 능숙한데요. illicit 밑에 뜻 있지만 우리 알죠? illicit 다른 지문에서 배웠지. 뭐라고 이거?
Elicit, 뭐뭇을 유발하다, 자아내다, 불러일으키다는 뜻이라고. 이끌어내다. 다시. 이 뒤에 목적어가 없어서 얘로 바뀐 거예요. 다시 보자. 자, 해로운 영향이란 뭐냐면 박테리아가 그렇게 유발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 능숙한 해로운 영향을 만들어내는 정족수로 일컬어지는 충분히 그 숫자가 많은지 적은지를 그것도 심지어 박테리아는 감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얘기. 이해되니? 처음에 나온 거 박테리아는 의사소통이 가능해. 근데 그걸 뛰어넘어서 다른 박테리아가 있는지 없는지도 감지할 수 있고 그것도 뛰어넘어서 다른 박테리아 숫자가 어느 정도 많아지면 이제 해로운 영향을 내가 미칠 수가 있군. 요거까지도 숫자까지도 그 기준까지도 판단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 정도로 재능이 있다 박테리아는. 자, 그럼 이 얘기를 왜 하냐? 이걸 마지막에 가서 우리가 잘 이용하면 질병을 우리가 막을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 왜냐면 봐봐. 간단하지 않니? 박테리아가 알고 보니까 박테리아가 어느 정도 숫자가 되면 이제 자기가 뭔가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존재가 됐다는 걸 알 수 있어, 박테리아는. 그죠? 그럼 이제 우리는 뭘 파악하면 돼? 박테리아로 인한 질병이 안 일어나게 하려면 어떤 조건에서 그 숫자가 뭐냐? 어떤 조건에서 박테리아가 그렇게 해로운 영향을 유발시키느냐라는 걸 우리가 거꾸로 알아내면 질병을 막을 수가 있잖아. 그 얘기를 밑에 가서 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 그 원리를 설명해요. 박테리아가 어떤 식으로 뭘 유발시킨다라고. 자, 그 다음 보세요. 적은 숫자의 박테리아는 만들어내지 않아요. 많은 해로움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뭐 이런 얘기 뭐 틀린 거 없고요. 그 다음. 자, 그래서 2번도 틀린 거 없죠, 그죠? 왜냐면 그 앞에 이제 뭐 해로운 영향을 만들어낸 능숙하다는 얘기는 흐름상 틀린 게 없고. 자, 그러나 적은 숫자는 해로움이 크게 없지만, 그러나 자, quorum 아까 뭐라고 했듯이 정족수. 그 정족수에 도달하게 될 때, 이런 얘기. 충분히, 그 숫자가 아직 뭔지 몰라. 충분히 많아지게 될 때, 그 많은 숫자의 박테리아는 조정할 겁니다. 봐봐. 자, 숫자가 많아지게 되면 좋아진다 그랬니? 나빠진다 그랬니? 나쁜 영향이 나온다고. 근데 봐봐, 뒤에. 야, absorption 뜻이 뭐니, 이건? 흡수예요. 봐봐. 화학 물질을 흡수하는 걸 조정하는 게 화학 물질 흡수하는 이런 얘기거든. 근데 봐봐. 이 화학 물질이 뭔지가 중요해요. 뒤에 어떤 화학 물질? 바로 우리를 아프게 만드는 화학 물질을 박테리아가 흡수하면 우리 몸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좋은 거지. 박테리아가 흡수해서 가져갈 거 아니야. 그게 아니지. 그러니까 위에서 숫자가 정족수에 도달해서 숫자가 커지면 해로운 영향이 나온다며. 그럼 뭐니? 그 정족수에 도달하면 그 커진 박테리아의 많아진 숫자는 바로 화학물질을 배출해야지 우리 몸에 나쁜 게 나온다. 그래서 release가 돼, release가. 배출, 뭐, emit, 방출 이런 게 돼야 돼요. 화학물질을, 나쁜 영향을 일으키는 화학물질을 방출시키게 됩니다. 나쁜 결과가 나온다가 그래야 나온다고.
자, 그 뒤 해석이 굉장히 어려워요. 잘 보세요. 자, 보세요. 이거 여러분 혼자 절대 못합니다. 자, 노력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래서 여기까지가 얘가 여기까지가 설명이야. 박테리아가 어떤 식으로 해로움을 유발시키는 설명이고 요 뒤에 이제 얘가 아, 요런 식으로 노력을 하자는 약간의 요지가 등장을 해요. 그죠? 봐봐. 자, 이루어지고 있는 노력이 있습니다. 그 노력이란 바로 결정하기 위한 노력인데 보세요. 어떤 화학적인 stimuli는 뭐라고? 자극물들이란 복수라고. 그래서 뒤에 are가 되는 거라고. it은 틀리고. 보세요. 노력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결정하기 위해서, 결정하기 위한 노력인데 어떤 화학적 자극물들이 감지되는지 박테리아들에 의해서, 그러니까 반대로 박테리아가 어떤 화학물질을 감지하는지 이걸 알아내려고 그러는데 근데 이 화학적 자극물질이란 어떤 놈이냐면 박테리아로 하여금 조정, 이것도 지금 위에 답을 이걸 명시하죠. 박테리아로 하여금 관여하게 만드는 화학물질인데 바로 박테리아의 화학물질에 조정된 방출에 박테리아가 관여하게끔 만드는 그 화학적인 자극물이 뭔지를 결정하고자 하는, 알아내고자 하는 노력의 진행 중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왜? 그걸 알아내면 우리가 뭘 알 수가 있어요? 어? 이 화학물질을 기준으로 박테리아가 활성화되네? 그럼 뭐만 제거하면 돼? 그 화학물질의 수치를 낮추든가 제거하면은 박테리아가 해로운 영향 못 끼치잖아. 그래서 그걸 질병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아우, 씨, 존나 어려워. 자, 그 다음. As well as는 뒤에 것뿐만 아니라 또 이러한 것도 해요. 이런 얘기야. 뭐냐? 또 박테리아 하나에 있어서 어떤 유전자가, 박테리아도 유전자가 있겠죠, 그죠? 박테리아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어떤 유전자가 바로 activate 뜻이 뭐니 이건? 활성화시켜서 박테리아에 있는 어떤 유전자가 활성화되는지도 알아보려고 그런다. 근데 이 유전자가 또 어떤 유전자길래 바로 박테리아로 하여금 박테리아가 하는 그대로, 박테리아가 하는 일을 위해서 뭐였니? 박테리아가 하는 일을 위해서 뭐였어요? 해로움을 끼치는 거잖아. 숫자가 많아지면. 그걸 말하는 거야. 박테리아가 원래 하던 해로움을 끼치는 그대로의 박테리아가 행동을 하는 걸 야기시키는 그 유전자가 어떤 유전자인지를 알아내고자 하는 노력이 진행 중이다라고 된다. 왜? 목적은 뭐겠니? 그걸 알아내면 그걸 못하게 하면 질병이 예방되니까. 아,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위에 원리를 설명하고 원리 설명한 뒤에 뭘 말했다? 아, 이거 우리가 노력해서 좀 없애보자라는 얘기 요지를 담는 거란 말이에요. 자, 일단 this는 앞에 있는 내용을 다 받아요. 앞에 있는 이 앞에 과정과 원인. 자, 일단 앞에 있는 이러한 것들이 is determined, 결정되고 나면 끝. 유전자가 누군지 그 화학물질이 뭔지를 결정하고 나면 이런 얘기. 이게 밝혀지고 나면 그렇게 되면 자, 가주어 진주어예요. 가능할지도 모르지요. 뭐 하는 것이? 자, 안티라는 건 반대라 그랬죠. 해독제입니다. 그래서 게임에 많이 나오죠. 해독제를 만드는 게 가능할지도 모르죠. So to speak 뭐라고 이거?
즉 다시 말해서 이 꼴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해독제냐? 바로 예방하거나 reverse가 원래 뭐죠, 여러분? reverse 뭐지 이거? 역으로 하다, 거꾸로 되돌리다는 뜻이라고. 그래서 뭐 없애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무엇을 없애든 바로 박테리아로 인한 감염의 영향이나 결과를 예방하거나 아니면 아예 다시 말해서 없애버리는 해독제를 만들 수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자 보세요. 전체 구조가 지금 여기까지는 그냥 팩트에 대한 전달만 합니다. 박테리아가 질병을 일으키는 구조를 설명을 하고 그 설명을 왜 했다? 마지막에 방점을 찍기 위해서. 아, 구조가 이러하니 현재 노력이 진행 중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면 된다? 이걸 좀 알아내서 우리가 박테리아 감염을 미리 예방하거나 아예 없앨 수가 있다 라고 이제 지문의 주제를 말하는 거예요. 자, 너무 고생 많았고 제발 우리가 주말에는 좀 시원하게 수업을 할 수 있도록 다 같이 기도를 해봅시다. 여러분, 여러분 단어 좀 외워갖고 오세요. 네?
외웠어요.
뒤에 외웠어? 잘했어. 뒤에 이거 외워갖고 오시고 여러분 어법 문제 이거 풀어보세요. 특히 고3들은 내신 대비를 생각하고 집에 가서 풀어봐야 돼. 고생 많았어요.
아야.